白坂小梅です。ホラー映画を見るのが好きで、アイドルになったら、こういうのに出られますか？犠牲者役とかで。なら、教えてほしいけど、本当にできるかな？
시라사카 코우메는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에서 쿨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작고 소심해 보이지만 공포와 호러를 무지 좋아하고 그것으로 아이돌 컨셉을 잡은 호러 아이돌입니다. 겉모습은 초등학생에서 중학생 정도로 작은 소녀로 한쪽 눈을 가린 금발의 헤어스타일, 장대 딸린 피어싱에 어두운 다크서클 눈을 제외하면 작고 순진해 보이는 소녀처럼 보이며 겁이 많아 보이는 인상이지만 공포와 관련된 호러 요소에 엄청난 내성을 지니고 있는 엄청난 갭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 취미도 공포영화를 감상하거나 유령의 집 같은 곳을 자주 다니며 심령 스팟을 제 집 마냥 순회하는 대담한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취미를 남들하고 공유하고 싶어하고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똑같이 호러 영화를 즐기는 류하고 영화를 같이 보며 그런 장소를 같이 가는 것을 즐깁니다. 공포물 중 특히 좋아하는 것은 좀비물로 유치원생 때 처음 본 좀비물에서 좀비가 흐물흐물하며 움직이는 것이 너무 귀여워서 그때부터 좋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좀비를 무지 좋아하는 만큼 시리즈마다 다양한 좀비의 특성이라든지 기본적인 배경 설정을 잘 알며 좀비 흉내도 잘 낸다고 합니다. 그 시절부터 좀비 포함 공포 호러에 눈을 뜨게 되었는데 그로테스크, 심령 미스터리 호러는 당연 공포재난에 아포칼립스까지 공포 장르는 가리지 않으며 일본에 흔히 있는 학교의 미스테리, 즉 칠대 불가사의도 매우 좋아하며 이런 공포스러운 이야기를 남들에게 해주는 취향도 있어서 엄청나게 무서운 이야기를 해주는 역할도 주로 합니다. 그리고 공포의 내성이 없는 아이돌들을 은근 괴롭히는 취향도 있죠. 특히 공포의 내성이 부족한 랑코나 리액션이 혜자인 사치코를 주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단 상황에 따라서 자제도 하는 편이지 자신보다 어린 애들한테는 무서운 이야기는 자중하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호러에 너무 빠져서 그런지 어릴 때부터 집 밖에 나가서 활동을 잘 하지 않아서 방구석 호러 매니아가 되었고 성격도 점점 소심하고 음침해지다 보니 보다 못한 어머니가 공포영화 시사회라면서 거짓말로 밖으로 내쫓았고 도착한 곳이 오디션장이라 그대로 아이돌이 돼버립니다. 호러를 무지 좋아하는 만큼 아이돌이 된 후로 코우메의 아이돌 컨셉은 공포, 유령, 좀비, 미스테리한 공포 아이돌로 밀고 있으며 초기 디자인은 이런 컨셉을 잘 살리기 위해 어두운 분위기의 의상과 창백해 보이는 화장, 짙은 다크서클의 피어싱까지 고딕하면서도 호러틱한 이미지로 밀어붙였으며 본인도 그런 호러 컨셉이 너무 심취해서 그런지 햇빛에 약하다고 하며 수녀 아이돌 클라리스트를 보면 정화당하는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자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이미지랑 다르게 백사십이 센티미터라는 작고 아담한 키에 소심하고 조용하며 차분한 인형 같은 이미지와 성우의 인기로 인해 압도적으로 팬층이 늘어나게 되고 데레스테로 넘어오면서 음침한 성격은 조금씩 사라지고 어른스러운 면이 좀 더 부각이 되어가며 다크서클도 조금씩 사라지고 호러와 함께 귀여운 금발소녀라는 기믹도 점차 드러나게 됩니다. 코우메는 호러 장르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 이쪽 분류에 흔히 있는 설정인 보이는 아이, 즉 영감을 가지고 있다는 설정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메모리얼 삼 화 프로필 촬영을 보면 코우메 주위에 그런 영들이 엄청나게 모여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항상 그 아이라는 존재를 코우메는 항상 언급합니다. 그 아이의 정체는 당연 유령, 항상 코우메 주위에 있으며 코우메랑 같이 다니는 존재라고 합니다. 이 아이의 존재는 신데렐라 극장 만화에서 엄청나게 활약하는데 대표적으로 극장 백팔십사 화에서 씨디를 광고할 때 코우메 다음으로 한마디 한 존재가 바로 그 아이입니다. 뿐만 아니라 코우메의 솔로 작은 사랑의 밀실 사건의 마지막 outro 부분에서 작게 웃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는 신데렐라 설정상 코우메의 음원에 들어간 코러스가 아닌 그 아이가 장난스럽게 웃는 소리라고 하네요. 이처럼 코우메 주위에는 영적인 존재들이 모여들며 그 아이 포함 그 존재들을 실제로 볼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평범하게 호러를 좋아하는 여자아이가 이런 무시무시한 설정을 왜 가지고 있는지, 그 아이란 도대체 정체가 무엇인지에 대해 정확히 풀리지 않았지만 이상한 설정이 많은 신데렐라 걸즈 시리즈의 특성이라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이걸 이용해 다양한 이 차 창작과 추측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호러 아이돌 코우메 담당 성우님으로는 오우사키 치요씨로 소속은 그린노트 소속이십니다. 중학생 시절 친구가 우연히 성우 이벤트 티켓을 구해와서 공연을 같이 갔다가 성우일에 관심을 갖게 되셨는데 그 전까지는 평범하게 드라마, 가요 프로그램 등을 주로 시청할 뿐 애니메이션이나 만화를 특별히 즐겨보진 않는 삶을 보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성우 이벤트에서 즉석 연기를 하는 모습을 보고 성우라는 직업을 인지하여 목표를 삼게 되었다고 하네요. 신데렐라 걸즈에 참가는 이천십사 년 유월 삼십일 에스알카드와 함께 코우메로서 활동을 시작. 치요씨 역시 코우메랑 성격이 거의 판박이고 거기다 꽤나 마이필수적인 성격의 소유자라 코우메 설정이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보인다는 설정을 이용해 신데렐라 걸즈 관련으로 등장하면 종종 같은 컨셉으로 장난을 치다 보니 겁이 많은 성우들에게 제재당한다고도 합니다. 잘 드러나지 않지만 퍼스트 라이브부터 참가하며 신데렐라 걸즈의 기념 주년 라이브에는 매번 개근하고 있는 흔치 않은 레귤러급 성우. 이천십육 년 포스 라이브에 이르러선 에스에스에이 일 일차에 참가한 수십 명의 출연 성우 중 가장 라이브 참가 경력이 긴 멤버가 되어 당 공연의 마침표를 찍는 구호를 대표로 외치는 기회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런 구호를 외칠 수 있는 기회는 공연마다 리더를 달리하는 투어 라이브나 드물게 각 프로젝트의 센터, 리더격의 성우가 부재하는 경우에나 가능한 것이며 그마저도 보통은 다른 타이틀 히로인 성우진이 빈자리를 메꾸기 마련이므로 치요씨에게 있어서 꽤나 의미 깊은 일이었다고 합니다. 신데렐라 이전부터 활동이 많았고 데뷔력도 꽤 깊으신 분으로 굵고 짧은 역들을 다수 보유, 특히 뒷세계 장르에서도 활동을 하셨던 성우로 성인계 쪽 예명은 후지사키 우사. 치요씨 역시 개인 유튜브를 개설한 성우분들 중 한 분인데 치요씨의 경우는 개인 명의뿐만 아니라 성인계열 쪽 예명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셨으며 트위터 역시 각 명의로 따로 가지고 계십니다. 유튜브에는 주로 게임 실황, 게임 합방 등 게임 관련 스트리밍 영상을 주로 올리시며 두 채널 다 방송 시간만 다르게 하지 하는 게임은 거의 판박, 특히 에이펙스에 푹 빠져 계셔서 방송을 키면 거의 에이펙스 방송이며 한때는 열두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에펙 방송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코우메의 노래들로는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마스터 이십이 탄의 작은 사랑의 밀실사건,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 스타라이트 마스터 오 탄의 Bloody Festa를 불렀습니다. 코우메 설정답게 노래들은 호러틱한 느낌을 주는 그런 분위기의 노래들입니다. 작은 사랑의 밀실사건은 처음 인트로와 일 절 초반 파트는 잔잔하면서도 귀여운 노래로 마치 러브 송 같은 내용을 담고 있지만 이 노래의 진짜는 일 절 중반부터 이 절 후반까지가 진짜입니다. 추리계열 스토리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 제목 작은 사랑의 밀실에 작은 사랑을 빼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바로 밀실사건. 시작은 두 사람만이 있는 작은 밀실에서 두근거리는 사랑을 이야기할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 방에는 혼자였고 누군가가 들어오더니 갑자기 가슴이 타오르면서 붉게 물들고 푹 박히는 치명상이라는 가사에서 이미 일이 터진 듯한 내용을 암시. 일 절 중반으로 들어가면 갑자기 호러스러운 멜로디와 함께 엄청나게 무서운 노래가 흘러나오며 무서운 가사들이 우리를 맞이합니다. 특히 이 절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다잉 메시지, 새끼손가락 다음 파트 다음 범인은 너다라고 지목 후 무언가 속삭이는데 이 가사 속에 잘 보면 새끼손가락에 사용되는 단어들이 하나하나 들어있으며 그 단어들 다음 단어를 조합하면 정말 좋아해라는 단어가 완성됩니다. 무서운 상황처럼 연출해도 결국 맥락은 러브 송이라는 것을 약간 암시, 찔려도 무언가 황홀하다든지 좋다라든지 가사에서 그 상황을 즐기는 듯해 보입니다. 또한 풀 버전 기준 이 분에서 이 분 십 초 부분을 역재생하면 아주 재미있는 Easter egg도 숨어있습니다. 두 번째 솔로인 Bloody Festa는 시작부터 호러를 잔뜩 가미한 노래, 극 초반부와 중반부의 왈츠풍 반주를 빼면 메탈릭한 밴드음으로 시작하며 엄청난 긴장감을 줍니다. 노래의 내용은 호러 파티에 우리들을 초대하는 내용으로 끝없는 공포와 어둠, 사라지지 않는 갈증이 넘치는 심연 속의 파티에 초대된 우리들은 끝나지 않는 공포의 파티에서 코우메와 함께 계속해서 같이 있게 되는 딥한 노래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매력점은 두 노래 다 코우메 그 친구의 목소리가 들어가 있는데 작은 사랑의 밀실 사건은 마지막 outro 파트, Bloody Festa의 경우는 하음 부분을 그 아이가 담당하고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영적인 힘을 가진 호러 좀비 아이돌 코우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릴 때부터 좀비를 좋아해 그 파생으로 호러틱한 장르를 좋아하게 된 호러 아이돌 코우메. 거기다 영적인 존재까지 볼 수 있다는 설정은 그냥 아주 파격적이네요. 뭐 산타도 있고 세계 클래스도 있고 로봇 만드는 곳에 신사의 문야까지 있는 곳이라 그런지 유령을 본다는 설정도 평범하게 느껴지는 대기업 클래스가 대단합니다. 본다는 것도 거의 개그네타일 뿐이라 떡밥은 없지만 만약 공식이 이 설정을 진심으로 건들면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무섭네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可愛さで屋根が吹き飛んでしまったみたいです。